Vlad and Niki.
안녕.
Water ball challenge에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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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들아! 세 개 골라봐.
내가 먼저. 예, 빨간색. 가자. 파란색이야. 예. 내 차례. 노란색. 예. 나는 초록색.
너희는 각자 목숨이 있어. challenge 중에 잘하느냐에 따라서 목숨의 수가 바뀔 거야.
어? 알겠어.
준비됐어?
예, 준비 완료.
초록색은 마닐라.
예.
파랑색은 니키 네 거야. 빨강은 블라드.
고마워.
노란색은 크리스찬 네 거. 됐다.
우와. 우와. 멋져. 유후. 엄청 밀려. 크다. <laughs> 와, 내가 점심 먹을 거야. 맛이 없네.
풍선을 많이 터뜨려야 하지만 다트가 날카로운 것을 조심해.
준비됐어? 예. 어, 좋았어. 아! <laughs> 어이.
음, 어, 새로운 challenge. 멈춰, 멈춰, 얘들아! 멈춰, 멈춰! 풀 밖에서 놀자.
예! 예! 가자! 오, 예!
올! 가자! 오!
유후! 멋져.
challenge 성공! 너희의 새로운 challenge야. 자동차로 풍선 터뜨리는 거야.
가자! 가자! 뭐지? 풍선을 터뜨렸는데. 음, 준비 시작!
안녕, 니키. 좋았어.
빵빵! 뭐지? 어...
가자.
내 차례야.
이번 challenge는 누구도 해내지 못했어. 다른 challenge를 해보자. 풍선을 발사해서 구멍에 넣는 거야. 이건 점수고.
예! 해보자. 멋져. 가자!
우와!
좋았어!
잘했어. 다음 challenge, 공 굴리기. 셋, 둘, 하나, 가자!
더 빨리!
오!
예!
오, 골인, 예! 오, 예!
<laughs>
challenge 끝! 다음으로 놀라운 challenge를 준비했어. 크리스, 니키! 니꺼, 니꺼.
음, 좋았어. 으아!
어, 아. 예!
잘했어.
안녕.
안녕. 어, 잠깐만.
Okay.
어, 기다려. 불렀지? 기다려. 아. <laughs>
어? 엄마 도와줘.
어? 니키?
엄마.
밥 좀 먹여줘. 알겠어. 음, 음. 무슨 일이야, 니키? 네 거야. 아,
엄마 고마워.
천만에요. 음.
엄마.
어? 잠깐만, 니키. 갔다 올게. 왜 그래, 크리스? 어, 다리가 부러졌네.
응.
내가 해볼게. 어, 하나, 둘. 와, 슈. 왔다. 아이고, 이쁘니. <laughs>
엄마 도와줘.
블러드? 어, 잠깐만 기다려줘. 다시 와봐. 도와줘. 그래. 어!
엄마 도와줘.
알겠어.
좋았어.
어, 아,
후. 고마워 엄마.
천만에, 우리 아들.
엄마 나랑 놀자. 엄마.
물론. 어, 너가 이겼다.
엄마 미안.
어? 미안, 얘 가봐야 돼.
응.
어, 휴, 어, 어, 잘 시간이야.
싫어.
이제 잘 시간이야.
Okay.
아, 됐다. 어? 니키? 어, 잠깐만 기다려.
엄마 도와줘. 엄마, 엄마. 엄마 도와줘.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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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나나. 무슨 일이야, 크리스? 뭐해? 크리스, 뭐해?
아빠 조심해.